인생과 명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동아시아 초강대국 거란의 멸망 과정, 멸망한 거란족 고려로 들어오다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고려거란 전쟁 현종 왕후들의 황위 쟁탈전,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려 팔 대 왕 현종은 태조왕건의 손자로 어머니와 삼촌의 불륜으로 태어났고 또 태어나자마자 사생아가 되었기 때문에 출신이나 권력 기반이 매우 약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할아버지인 태조왕건처럼 정약 결혼을 통해 입지를 다졌는데요. 따라서 왕후와 후궁이 열 명이 넘었고 왕자와 왕녀 역시 열다섯 명이 넘었죠. 이번 영상에서는 현종 수많은 왕후 중에 최종 승리자는 누구인지, 왜 그분이 최종 승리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종은 몽진길에 공주 김은부가 제공한 막사에서 머문 뒤 임신한 원정 왕후를 현재 경북 구미 지역인 선주로 보내고 길을 떠날 채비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김은부가 말고삐를 잡으며 왕에게 간곡히 말합니다.
폐하, 벌써 입춘이 지났습니다. 이미 남쪽부터 강의 얼음이 녹고 있으니 거란군이 와도 쉽게 강을 건너지 못할 겁니다. 예전부터 우리 땅에 깊게 들어온 오랑캐들은 반드시 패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러니 옥체를 천하게 보존하십시오.
그러자 현종 김은부 말에 감동해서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경도 몸 조심하시고 부디 새 왕후 잘 지켜주시오.
그러자 김은부 황공해서 어쩔 줄 몰라 하며 머리를 조아립니다. 그렇게 현종 두 번째 왕후인 원화 왕후와 나주까지 몽진 갔다가 나주에서 거란군이 회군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개경으로 돌아오는데요. 현종 돌아오는 길에 공주에 들러 김은부 집에서 하룻밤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김은부 기회를 놓칠세라 맏딸에게 왕의 어의를 지어서 올리게 했고 그 일을 계기로 김은부 맏딸은 궁으로 들어가 원성 왕후가 되죠. 물론 임신해서 선주로 피신했던 원정왕후 다시 개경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고려사에 보면 원정 왕후가 낳았다는 왕손에 대한 기록이 없죠. 따라서 그때 회임했던 용손은 유산된 듯합니다. 그리고 질투의 화신 원화 왕후와 김은부의 딸 원성왕후가 함께 왕손을 출산하기 시작하는데요. 원화 왕후와 원성왕후는 같은 해인 십일 년에 둘 다 아들을 낳습니다. 하지만 원화 왕후의 아들 왕수는 일찍 죽고 원성왕후의 아들은 나중에 자라서 고려 구대왕 덕종이 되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원성왕후는 팔 년에 또 아들을 출산, 그리고 그 둘째 아들은 고려 제십 대 왕 정종이 되죠. 즉 원성왕후가 출산한 아들들이 현종의 다음 왕 그리고 그 다다음 왕이 됩니다. 사실 원성왕후는 천십일 년 이월에 궁에 입궁 있을 때는 그냥 김씨로 불리다가 천십육 년 장남 왕음, 즉 덕종을 낳은 후에 연경원을 하사받았다고 하며 천구백이십이 년에 정식으로 왕비의 책봉궁에 입궁한 지 거의 십 년 만에 정식 왕비가 된 거죠. 그렇다면 아들들을 왕으로 만든 원성왕후가 왕후들 중에 진짜 승리자일까? 놀랍게도 진짜 승리자는 따로 있는데요. 이제 반전이 시작됩니다. 원성왕후의 아들이 후에 덕종과 정종이 되어 고려를 이끌어가지만 덕종과 정종은 안타깝게도 모두 일찍 승하합니다. 실제로 고려 구대 왕 덕종이 재임한 지 삼 년 만에 동생 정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사망합니다. 어려도 너무 어리죠. 그리고 그 다음 왕정 역시 형보다는 오래 살았으나 스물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죽고 말죠. 그렇게 정종은 재임한 지 십이 년 만에 승하합니다. 그리고 정종은 병이 위독해지자 이복 동생인 문종을 불러 국정을 맡깁니다. 문종의 어머니가 누구였죠? 바로 김은부 둘째 딸 원의 왕후였는데, 원의 왕후는 자신은 천이십이 년에 일찍 죽었으나 아들 문종이 무려 삼십칠 년간 왕으로 있으면서 고려의 문물 제도를 크게 정비합니다. 이 시기를 고려의 황금기라고 부르기도 하죠. 불교 미술공예 등 문화 전반에 걸쳐 아주 큰 발전이 있었으니까요. 이렇듯 고려 문종은 덕종이나 정종과 달리 매우 오랫동안 재위에 있었고 또 후손도 많았기 때문에 원의 왕후는 아들 문종 덕분에 죽은 뒤에도 계속 추전받아서 나중에 왕에서 태후까지 올라가죠. 따라서 최종 승리자는 문종의 어머니 원의 왕후 아닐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종의 왕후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실제 드라마에서는 왕후의 모습이 어떻게 각색될지 궁금해지네요. 인생과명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그리고 명언 건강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